걸어요. 바다 내 흠내와 걸어요.
숨은 그림 찾기다, 이건 진짜.
요 골목은 그냥 있는 거.
바다 벌레들과 걸어요.
아까 우리 걸었던 이 골, 여기, 여기, 이 골목 아까.
아, 예, 이거, 이거.
아침 햇살들과 걸어요. 둘이 걸어요. 광장 속 활기 속을 걸어요. 아이들 웃음 속을 걸어요.
제주시 동문시장 남쪽 남수각 마을입니다. 오늘은 마을 하천인 산지천의 동쪽 동네를 걸어볼 생각인데요.
올 때마다 항상 진짜 궁금했던 집인데 지붕이 너무 독특해서 늘 지나갈 때마다 어, 특이한 형태의 집이다. 누가 살고 있을까 하고 생각했었던 집인데 진짜 운명적으로 그 집에 제가 오늘 지금 가고 있습니다. 제가 들고 온 보따리를 여기다 내려놓고. <laughs> 아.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야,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 오늘 만나뵈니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예, 예.
제가 이 집 팬입니다.
아, 그래요? 제가 여기 어릴 때부터 여기서 살았고, 예, 중간에 결혼해서 한 이십오 년 동안 나, 다른 데 살다가 칠 년 전쯤 여기 다시 돌아온 <laughs> 집주인입니다.
아, 예, 예. 그럼 이 집의 주인이네.
예, 예.
<laughs> 그러면 지금은 이렇게 전시 공간으로 쓰이지만 전에는 사셨던 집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예, 예. 요 공간, 이쪽이 현관이었어요, 그때는. 여기가 현관이어서 방이 하나 있고, 이쪽으로는 여기가 부엌.
아, 네. 음.
요만큼의 공간에서가 저희 이제 자매들이 복닥복닥 여기서 놀고 <laughs> 이렇게, 예, 장난했던 그런 게 살았던 방이었어요.
<laughs> 그랬구나.
어릴 적 추억 속 공간에서 열린 그림책 전시회. 화폭엔 고향집 주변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는 옛 모습들을 하나하나 그려낸 거죠.
보통 이 지역을 남수각이라고들 많이 계세요.
어, 저도 남수각이라고 했었는데.
예, 남수각, 아니, 저도 이제 남수각이라고도 하는데 예전에 어릴 때 내팟골, 내팟골 하는 얘기도 몇 번 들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에, 어, 예, 맞아요.
아, 아, 여기 써 있어. 내의 밖에 있는 고을이라고 해서.
내에 밖에 있는 고을이라고 해서 내팟골이야.
아하.
그래서 요 내가 있고, 이게 관덕정 목관화가 있으면 이쪽에서 봤을 때 내에 밖에 있잖아요.
예.
그래서 내팟골.
어. 너무 알기 쉽게 지어진 이름이다, 내팟골.
예. <laughs>
<laughs> 이 강아지 친구 두 마리가 막 계속 마을을 주악주악 조잘조잘 걷당보민.
예. 땅에서 본 거 창문, 벽, 뭐 풀 그런 게 있는데 여기는 빈 공간으로 뒀어요.
응, 응. 그러네요. 아, 그러네.
뭘까요? 왜 비었을까요?
음, 뭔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laughs> 여기 써 있어요.
음. 빈 거. <laughs> 어, 그래요?
<laughs> 보이는 것만이 내팟골의 전부는 아닐 거야.
예, 그래서 지금까지 이 여기서 봤던 육칠십 년 동안에 쌓아온 시간과 그 시간 속에서 어떤 사람들이 어떤 일들이 일어났고 어떤 사람들이 살다 갔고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 그런 생상상을 한번 해보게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오래된 골목에 다시 숨결을 불어넣는 작업. 추억 속의 좋은 기억을 함께 나누고 싶었답니다.
근데 진짜 요, 이 자리가 명당이다.
음. <laughs>
여기는 또 다른 <laughs> 작품을 보는 것 같아요. 아, 저, 저 전봇대도 여기 나온 거 맞죠?
예. 아, 예. 저 전보, 저 전봇대가 저기, 예.
저 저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
어, 제가 여기를 창을 낸 게 요, 여기 그 화단을 꽃밭을 이렇게 볼 수 있게 이렇게 넣은 거예요.
네.
요 꽃밭에서 저희 아버지가 이제 갖고 왔던 그 처음에 우리 같이 흙을 파서 했던, 만들었던 연못.
음, 너무 예뻐요, 꽃밭이. 아, 연못이요?
그다음, 예, 여기 그 우리나라 모양의 이제 지도 모양의 연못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꽃 동산을, 어리, 우리 어릴 때는 동산처럼 느껴졌겠죠.
오.
근데 많이 저, 저희가 오면서 차를 세워야 됐기 때문에 한 삼분의 일절은 깎아버려진 상태예요, 지금 현재가.
네네. 음, 음. 음. 와, <laughs> 여기 완전 또 다른 세상이다.
예, 금붕어도 있고.
우와, 연못 진짜 있다.
이 연못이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모양, 저거 제주도.
네, 우리나라 모양으로.
온 가족이 함께 가꿨던 정원. 돌과 나무, 풀 한 포기에서도 유년 시절에 행복했던 순간들이 떠오릅니다.
야, 정말 저는 이 공간 자체가 반전이에요.
음.
뒤에는 진짜 사람들이 복작복작한 <laughs> 동문시장이고 저기 지금 사람들 주차 안 돼가지고 차 뺑글뺑글 돌고 하는데 우리는 너무 태평하고 강생이들은 낮잠 자고 있고. <laughs> 진짜 반전이 있는 집이네요. 여기 이렇게 아름다운 화원이 있을 거라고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때는 꽃들이 사시사철 꽃들이 많아, 많고, 어, 우리 집을 꽃집이라고 했을 정도로.
음.
이게 그 당시 꽃집이라는 화원이, 화원이라는 게 별로 없을 시절에 오히려 꽃집에서 우리에게 꽃 팔아달라고, 우리 때만 해도 유월 달에 현충일 되면 꽃, 하얀 꽃 갖고 오라고 했을 적이 있거든요.
꽃집의 딸내미. 음.
그러면 집에 있는 백합, 카라, 그런 백장미, 예, 그런 걸 갖고 갔던 기억에서.
아. 음. 집에 늘 백합과 카라와 백장미가 있는, 우와.
예.
<laughs> 사시던 곳에 살 수도 있는데 굳이 이렇게 또 친정에 돌아와서 보금자리를 만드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어린 시절에 여기에서의 기억부터가 저의 어린 시절의 기억의 시작이에요.
아.
그래서 저는 오롯이 이 공간에서의 기억이 나의 이제 성장 과정이 묻어나 있는 곳인데 누군가 다른 주인이 되면 이 집도 없어질 것이고 그럴 수도 있는 어떤 생각이 좀 안타까웠어요.
음. 아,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음.
이게 내가 있는 동안이라도 이 집을 좀 지켜보고자 한 그런 마음이 있어요.
음. 뭔가 이해가 가요. 그래서 이 집의 모든 것이 정말 적합한 주인이 다시 돌아와서 너무 신이 나서 꽃도 피우고 막 진짜 더 제 최고로 멋있게 빛나는 느낌입니다. 그럼 이제 작가님의 그 이야기 속 골목골목으로 한번 주악주악 해보고 싶은데 어떠십니까?
예. 예, 같이 가보시죠.
네! <laughs>
수십 년 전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내팟골. 그림책 속의 실제 장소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어! 지금 발길이 딱 닿자마자 아까 본 그림 중에 한 장면 생각났어요. 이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인스타그램 같은데 이렇게 올리면 되는 그런 거다.
예.
이야!
그 다음에 요 부분도 제가 하나 그린 게 있어요. 여기.
아, 알 것 같아!
어.
그 구멍구멍 이렇게 있고 강아지 옆에 이렇게 강아지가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예, 그거. <laughs> 예.
짠! <laughs>
골목의 오래된 담벼락과 그 틈에 자리 잡은 풀. 긴긴 시간을 함께한 낡고 녹이 쓴 철문. 변함이 없어 더 빛이 나는 보석 같습니다.
이 골목은 어찌나 좁은지 맞은편에서 사람이 온다면 부딪힐지도 몰라.
예. 저 사람이 오면 부딪혀요, 여기는.
아, 진짜 뚱뚱한 <laughs> 사람은
<laughs> 우리 둘이 이렇게 가지 못하잖아요. 이렇게 둘이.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야 돼.
갈 수 있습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이렇게 손잡고 걸으면 너무 다정해 보일 것 같지 않아요?
예.
<laughs> 그러면은 선생님 어린 시절에 그, 그대로예요, 이게?
그대로인 거지. 삼사십 년 후에 요번 이사 와서 보니 이게 그대로인 거예요.
음.
그때 그 감동이 있어서 제가 그림책까지 만들게 된 거죠.
아, 근데 그 감동이 그런 어린 시절의 추억이 없어도 이렇게 길고 좁은 길을 간다는 건 요즘 힘든 일이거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길을 와서 본 분이 어떤 블로그에 베네치아의 좁은 골목을 보는 듯 아니면 외국의 어느 골목을 보는 듯이라고 썼던데, 이 골목도 우리가 제주도에 있는 마을 마을도 여행, 여행하듯이 낯선 눈으로 새로운 눈으로 보면 다 신기하고 새로운 것들이에요.
<laughs> 음, 네. 다양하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냥 다 지나쳐 버리는데.
그러니까.
작은 것도 소중하게 보는 따뜻하고 깊이 있는 시선이 필요한 거겠죠?
근데 여기 보면 우리 집이 칠십 년 전 사진에 초가집인 상태에서 있는 그 사진이 있어.
어, 진짜요?
바로 요거.
헐!
요거 우리 집 찾아보세요.
아, 아까 이거 그림을 찾기보다 훨씬 어려운데.
예, 이거는 앞에 옆에 집들은 없어졌어요.
음, 이 집?
오케이. 오, 딱 찍었네. <laughs>
예! <laughs> 안 찍은 거 아니고 작가님이 설명해주신 이야기와 이런 걸 다 들으니까 머릿속에 공간이 그려져서 그럼 이 집일 수밖에 없겠구나.
예. 어, 예, 예. 예, 맞아요.
하하하.
그래서 옛날 이거, 어, 옛날 이게 바다가 다 보이는데 여기 지금 다 빌딩들이 올라가 있고,
저는 탑동, 탑동. 여기는 주차장이 됐고 이제.
여기는 길과 주차장이 됐고, 이게 지금 아까 우리가 있던 밥거리고.
네, 네.
초가였던 그때부터 변함없이 한자리에서 기다리고 있는 고향집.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마음에 큰 위로가 됩니다.
진짜 그 지나간 한순간, 그리고 골목 어귀 하나, 모든 것의 그 소중함을 보는 그 눈으로 봤기 때문에 이게 오늘 제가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거든요.
음.
이제 삼촌이 되어 가실 텐데 <laughs> 여기서.
글쎄, 그 이제는 다들 이렇게 떠나시고 예전 분들도 없으시고 그런 상태에서 그냥 아, 여기 오래된 집에 어, 할머니가 이 집을 지키면서 사시고 있더라.
음.
<laughs>
<laughs> 그 진짜 내파골의 아름다움을 진짜 지켜나가고 이것을 이렇게 색칠을 더해 나가는 역할을 하고 계신 우리 이 미래의 남 내파꽃 할머니. <laughs> 내가 팬이었던 이 집의 미스테리가 풀렸으니 앞으로도 자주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자기 동네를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의 옛 이야기를 한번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좋지요? <laughs>
조잘조잘 내팟골을 걷당보민 어린 시절의 추억이 가득한 고향 마을을 따뜻한 시선으로 곱게 그려낸 그림책 속의 숨은 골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제주도인데 옛날 옛.